출산율 0% 시대, 유소년보다 노인 인구가 점점 많아지는 초고령화 시대, 세대 간의 가치관, 이념 차이가 너무 뚜렷한 시대, 인공지능이 바둑세계 1위의 이세돌을 이겼던 것처럼 인간의 뇌가 담당하는 판단, 추론, 예측하는 일을 모두 기계와 인공지능이 대신하는, 심지어 승용차가 운전자 없이도 자동으로 운행하는 이런 시대, 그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기독교를 말씀의 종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다고 우리가 믿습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의 신앙과 행위의 근본이 말씀이라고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적인 게 뭘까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런 신앙적인 가치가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는 주전 445년에 예루살렘 총독으로 부임을 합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술 맡은 관원장이라는 고위직에 있었고, 그래서 굳이 고생하면서까지 변방에 가야 될 필요가 없는 사람이었지만, 느헤미야는 고국의 불편한 소식을 듣고 더 이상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현실에 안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 유대 현실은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통해 보면 압니다. 느헤미야가 이런 마음의 작정을 하기 30년 전에 예루살렘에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 고레스 칙령 이후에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에 의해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이미 건축이 됐습니다. 함께 온 제사장들이 4289명이나 됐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제사장들이 이렇게 4289명이나 되니까 성전 중심의 신실한 예배 공동체 모습이 있겠구나 생각했는데 현실은 딴판입니다.
제사장들은 이방 여인과 통혼함으로 혼혈아들을 양성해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이 심각히 위협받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안식일에는 노동하고 상업하는 일은 보통이었고 안식년 정신은 이미 없어져 버렸습니다. 성전에 대한 존경도 찾아볼 수 없고 백성들은 성전세와 십일조를 바치지 않아서 성전을 돌볼 레위인들은 성전관리 업무를 태만히 했고, 그야말로 이스라엘은 선민이고 선민은 성전 중심이고 성전 중심은 제사 중심이고 말씀 중심의 백성들인데, 하나님의 성전이 회파되고 백성들이 신앙생활이 흐트러지니까 총체적인 난국에 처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배우거나 받는 일은 전무했습니다. 에스라가 나중에 귀국하자 백성들은 에스라에게 몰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다고 매달려 요청을 합니다. 예전과 달리 성전도 이제는 있는데 정작 그 성전이 성전의 일을 똑바로 감당을 못하고 제사장들이 4289명이나 있는데도 제사장들도 제사장의 사명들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말씀에 목마른 이스라엘이 에스라가 율법을 읽어주자 그 말씀을 듣고 통곡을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뜻을 몰랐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하나님 섬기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뭘 요구하는지 모르니까 자기들 생각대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율법을 읽으니까 백성들이 가슴을 치고 통곡을 합니다. 그리고 오랜 생활 동안 절기를 제대로 지키지 않은 거에 대해서 가슴을 치고 회개를 합니다. 드디어 안식일을 지키게 되고 드디어 초막절을 지키는 이야기가 느헤미야 8장에 기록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나라가 회복되는 근본이라고 하는 걸 분명하게 기억을 합니다. 나라 개혁이 문제가 아닙니다. 나라가 똑바로 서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나라가 똑바로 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스라엘 선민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똑바로 하는 게 이게 더 급선무라고 하는 걸 느헤미야는 깨닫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관계를 똑바로 할까? 그 개혁의 출발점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아닥사스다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고민하면서 기도하다가 드디어 아닥사스다 왕에게 간청을 합니다. 고향이 이렇게 황폐가 됐다 그럽니다. 왕이여, 저로 하여금 가서 예루살렘 성을 회복시킬 수 있도록 휴가를 주십시오. 술 맡은 관원장은 밥 먹을 때마다 자리를 같이 해야 되고 왕 곁에서 술을 따라줘야 되는 사람인데 의외로 허락을 해줍니다. 유다로 가는 길에 어려움이 없도록 총독의 지위를 명합니다. 총독으로 임명을 합니다. 친히 조서까지 써줍니다. 그래서 그 공문서 하나, 임명장 하나 들고 느헤미야는 공직을 비우고 12년 동안 무려 이스라엘에서 종교개혁을 일으켜 나갑니다. 개혁에 반대하는 산발랏, 도비야, 게셈 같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모함을 하고 도전을 합니다. 온갖 거짓말로 아닥사스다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지금 느헤미야가 모반을 하니 반역을 하니 별별 일들을 다 꾸며서 일러 바칩니다. 그래도 그 어려움 가운데 중단은 했지만 포기는 하지 않습니다. 계속하고 또 계속하고 또 계속하면서 결국은 이스라엘을 세웁니다. 여러분들, 그 힘이 어디서 왔을까요? 무슨 힘으로, 무슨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했을까요? 예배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도록 민족을 개혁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에 책임을 지시고 역사를 하는 겁니다. 한 나라와 민족이 사는 힘은 세상의 가치관이나 정치 이데올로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역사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단군 이래 정치 잘해서 나라가 잘 된 적이 몇 번이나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보호하사 오늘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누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정치하는 사람이 잘해서가 아니고 어떤 정치 이데올로기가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통치권, 말씀 안에 하나님의 놀라움이 있습니다. 그 말씀에는 몇 가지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말씀 앞에 서면 우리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정의되는 건 정확한 게 아닙니다.
나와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은 그 사람 좋다고 할 거고, 나와 이해관계가 안 되는 사람은 그 사람 몹쓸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웃의 정의는 그렇게 주관적입니다. 그러나 나에 대한 정확한 판단의 열쇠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무엇라고 하는가가 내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는 걸 어디서 알게 됩니까? 말씀 앞에서만 알게 됩니다. 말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내 모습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경이라고, 캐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주일 만에 한 번 듣는 수양을 위한 것도 아니고 들으면 받는 한 번의 감동으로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 삶 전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움직입니다. 나를 다스립니다. 나를 움직이게 합니다. 말씀이 내 삶을 변화시키고 말씀이 나를 만들어가는 것보다 더 놀라운 능력들은 세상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내가 지금 말씀을 읽는다고 생각합니까? 그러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성경 읽는 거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말씀이 나를 읽고 있다는 걸 발견하지 않습니까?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은 삶의 위기마다, 삶의 순간마다 내 심령을 감찰하고 나를 권면합니다. 말씀에 붙잡혀 살면 이 위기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으시고 나를 감동하시고 나를 권면하시고 나를 강하게 하시고 나를 책임지는 걸 느끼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입니다. 말씀은 나를 하나님께로 인도합니다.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듭니다. 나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합니다. 이 시대의 참된 승리의 행복자로 살아가도록 만듭니다. 이것이 말씀의 운동력이고 위대함입니다. 성경에 큰 원칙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 원칙을 기록한 게 십계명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무너졌을 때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으로 자신을 드러내야 비로소 거기에 감추어진 내 초라한 모습이 발견될 수 있습니다.
정말 주님을 만난 사람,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 주님께 이끌려 사는 사람들은 그러기 때문에 말씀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올해도 여러분들 모두 주님 앞에서 말씀 앞에 사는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앞에 서면 두 번째는 나만 보이는 게 아니고 진실을 보게 됩니다. 어떤 책에서 이런 칼럼을 읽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대답을 해보십시오. 가짜 휘발유를 만들 때 가장 많이 들어가는 재료가 뭐냐 하는 질문입니다. 가짜 휘발유를 만들 때 가장 많은 재료, 많이 들어가는 재료. 저는 그걸 딱 읽으면서 그 다음 페이지 안 넘기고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물이나 아니면 무슨 솔벤트나 뭐 이런 것들이 가짜 휘발유 만드는 원인이겠지. 그러니까 가짜 휘발유 만들 때는 물을 섞는다든지 솔벤트를 섞는다든지 뭐 그런 거겠지. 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장을 딱 넘기니까 거기 뭐라 그랬냐면 정답, 진짜 휘발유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완전히 뒤통수 맞는 얘기 아닙니까? 가짜 휘발유 만들 때 가장 많이 들어가는 재료가 뭐냐? 진짜 휘발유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휘발유를 많이 넣어야 가짜를 감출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가짜 휘발유 얘기를 통해서 적어도 두 가지 정도 우리가 느껴야 되는 게 있습니다. 하나는 누군가를 함부로 판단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가짜라고 여겨지는 것들 속에 진짜가 훨씬 더 많거든요. 이단들도 그렇잖아요. 가짜지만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내용 중에는 진짜가 훨씬 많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무시하기 쉬운 그 작은 게 그 사람을 가짜로 만든다는 거예요. 아무리 진짜가 많아도 그 안에 작은 양의 가짜가 그 사람을 가짜로 만드는 거예요. 사람이 먹는 밥에다 쥐약을 한 숟갈 넣고 섞으면 조금 전에 사람이 먹던 밥도 쥐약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를 가짜로 만드는 건 우리가 자신하고 있는 많은 양의 진짜가 아니라 지극히 작은 양, 얼마든지 무시하고 그냥 덮고 지나갈 수 있는 그 작은 양의 가짜, 그게 바로 우리를 가짜로 만드는 거예요.
가짜 휘발유 앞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는 진리라고 말하는 것들이 진리가 아니고 성경이 말씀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진실을 가지고 살자고 주장하지만 말씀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거짓에 현혹당하지 않습니다. 어리석은 길 같지만 크리스찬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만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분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7, 8년 됐나요? 폴란드 대통령이 그 전용기를 타고 가다가 대통령 부부와 함께 그 보좌관들이 한꺼번에 97명이 사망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고가 나니까 막 미국까지 동원이 돼가지고 그 사고 원인이 뭐였냐면 안개 속에서 무리한 착륙 시도를 하다가 사고가 났다. 그렇게 발표가 공식적으로 됐습니다. 공항 관제탑에서 착륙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조종사가 대통령 모시고 가는 전용기다 그러면서 4번이나 착륙을 시도했고 그리고 결국 5번째 만에 추락했다는 얘기입니다. 사람들은 정치적인 테러 쪽으로 의심을 하고 수사를 했는데 최종 결론은 관제탑의 경고를 듣지 않고 무리한 착륙을 시도한 비행사 책임이라고 최종 결론을 냈다 그럽니다. 공항의 관제탑은 비행기 안전을 책임지고 이착륙을 유도하는 최종적인 권한을 가지는 데입니다. 누구든지 그게 대통령 전용기라 할지라도 관제탑의 지시를 받아야 뜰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습니다. 이는 비행 수칙이고 매뉴얼입니다. 다시 한번 관제탑의 중요성을 일깨워준 사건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 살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 관제탑은 뭡니까? 여러분들 경험인가요? 여러분들 지식인가요? 세상적인 정치 이데올로기인가요? 인생의 최고의 관제탑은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의 지시를 받을 때 당장은 불필요한 것 같고 당장은 불편한 것 같지만 제약도 많은 것 같지만 그러나 그 관제탑의 지시대로 움직여야 사는 겁니다. 그때가 우리 인생이 가장 안전할 때입니다.
여러분들, 아름다움이 사라지고 추한 소리만 세상에 난무하는 시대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말씀이 나를 지배해야 합니다. 무슨 소리를 듣고 어떻게 우리가 경거망동하게 세상을 살아가겠습니까? 하루 시작도 하루의 모든 걸음도 말씀 앞에 다 내려놔야 합니다. 말씀 앞에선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고 말씀 앞에 섰던 링컨이 노예 해방을 시켰던 것처럼 말씀 앞에 선 사람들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말씀 앞에 자신을 내려놓는 자마다 세상에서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십니다. 새해에도 말씀 앞에서 놀라운 주님의 기적들을 체험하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